안녕하세요, 해인들 농장입니다. 아, 드디어 이제 뭐지 일 차를 다 찍었어요. 일 차를 다 찍고 지금 이제 일 차 송, 송이 지베렐린 일 차 다 한지 이제 한 삼 일, 사 일째 됐네요. 예. 지금 보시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풀매트랑 저 뭐지 데크리랑 팔 대 이로 이래 했기 때문에 약간 이제 약이 잘 받는 건 통통할 수도 있고, 그래도 뭐 송이가 그, 그렇게 나쁘지는 않게 그냥 백 퍼센트 마음에는 안 드는데 일단 다 늘어졌네요. 이게 풀매트를 써야 이렇게 쭉쭉쭉 늘어지거든요. 사이가 벌어지고. 예. 대충 그래도 잘 늘어지게 나왔는 것 같아요, 송이가. 예, 이런 식으로 파수정이 좀 긴, 길게 한 것 같아요. 노래 나왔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아침 저녁으로 물은 푸는데 일단 뭐지 지금 요때가 지금 요때가 알속기 하기 가장 좋을 때예요. 이 차 하면 알속기 하면 된다는데 저 같은 경우에 한번 보여드리려고 좀 가까이서 볼까? 제가 진짜 알속기 하나 지대로 가르쳐 드릴게요. 송이가 있잖아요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오오 사사 삼삼삼삼 이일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알속기 할 때 세워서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이렇게 쥐고 눕혀요. 눕힌 다음에 눕힌 다음에 가위를 대고 이제 제일 위에 거 다섯 개 남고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. 그 다음에 이왕이면 굵은 거 많이 놔두고 요런 식으로 다섯 개 정도 요렇게 하고, 이제 요 밑에는 네 개잖아요. 여기 네 개는 어떻게 하냐면 요 기준점에서 기준점에서 밑으로 간 거 치고 위로 간 거 치면 그러면 네 개 남아요. 요렇게 요거는 위로 가는 거 하나, 하나 둘 셋 네 개. 여기도 요건 네 개 그냥 놔두고, 여섯, 여섯부터는 세 개니까 세 개니까 요 기준점 놔두고 위로 간 거 치고 밑으로 간 거 치고, 옆으로 돌려가지고 기준점에서 밑으로 간 거 치고 위로 간 거 치고, 여기도 세 개니까 위로 간 거 치고 밑으로 간 거 치고, 여기도 밑으로 간 거 치고 위로 간 거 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밑에는 없으니까 위에 간 거 치고, 똑같이 요 밑에도 요 밑에는 없네요. 이렇게 가면은 오오 사사 삼삼삼삼삼 삼삼 이 이 이 이 일 이런 식으로. 그러면 한번 보자. 그러면 서른여섯 개. 요거 하면 마흔두 개네요. 마흔두 개니까 곱하기 십팔, 십팔 그램 하면, 십팔 그램 하면 칠백, 칠백오십육 나오네요. 한 칠백오십 그램 딱. 요게 한, 한 개당 십팔 그램 정도 나오게 하면은 칠백오십, 칠백오십 그램 나오네요. 좀 더 굵으면 팔백 그램 가까이도 하고, 저는 거의 한 칠백오십에서 팔백 그 정도 손을 맞춰봐요. 이쁘죠 지금 딱 보면 헐렁하이. 음. 여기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? 음. 하나 둘 셋 넷 위에 다섯 개, 다섯 개 되니까 밑에, 밑으로 간 거 하나 치고, 여기도 그냥 밑으로 간 거 하나 치고, 그다음에 여기도 밑으로 간 거 한 개만 일단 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요거 작은 거 나달 치고, 여기는 삼 가야 되니까 위로 간 거 치고 밑으로 간 거 치고, 여기, 여기도, 여기는, 여기도 사. 그러니까 밑으로 간 거 하나 놔두고 하나 둘 셋 넷. 요 밑에 부분 삼, 삼, 무조건 삼, 삼. 요 기준점에서 위로 간 거 치고 밑으로 간 거 치고, 여기도 위로 간 거 치고 밑으로 간 거 치고, 여기는 없고, 여기도 위에 간 거 없고 밑에 간 거 있으니까 치고, 여기도 위로 간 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치고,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여기 어설픈 거 한 개 치고, 얘도 치고, 이렇게 이쁘죠? 딱 두 송이 이렇게 딱 이쁘죠? 알속기 송이 딱 나오죠? 요래 작은 것도 돼요. 이게 알속기는 작든 크든. 그리고 지금 보면 송이가 약간 휘었죠. 이건 막 수분기가 좀 많아서 그런데 이것도 바라시가 돼요. 이렇게 손으로 꾹 이렇게 한 번씩 만져주면 펴져요. 이렇게 펴졌죠? 펴졌으니까 요것도 밑으로 간 거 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. 근데 이건 위로 하나 더 남겨도 될 것 같고, 요거 밑으로 간 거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. 위에 이상한 거 한 개 치고, 여기도 이렇게 치고, 밑에는 네 개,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서부터는 세 개. 기준에서 위로 간 거 치고 밑으로 간 거 치고, 여기도 기준에서 위로 간 거 없으니까 밑으로 간 것만 치고, 요 기준에서 위로 간 거 치고 밑으로 간 거 치고, 여기서 위, 기준에서 기준에 굵은 거, 만약에 요게 굵은, 이게 더 약하면은 요거 위에 걸 잘라야 되는데, 일단은 위로 간 거 치고 밑에 거 치고. 쉬워요. 이렇게 이렇게 그냥 내려가면서 위로 간 거랑 밑으로 간 것만 치면 돼요. 이렇게.
밑으로 간 것 있으니까 치고, 요거 한 개 더 치고, 요렇게. 어때요? 이쁘죠? 요렇게. 저 같은 경우는 알속기는 요렇게 해요. 여러분 진짜 송이 이뻐요. 싹 내려오면서 딱 칠백오십 그램, 팔백 그램 되게끔. 음. 그래야 이제 다음 주에 이 차가 들어가요. 왜냐하면 알속기를 미리 하고 이 차 들어가면 진짜 뭐 손댈 게 없어가 좋은데, 요 정도만 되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알속기 해야 돼요. 지금 뭐 진짜 다 알속기 해야 돼요. 이것도 이쁘네. 이렇게 딱 이쁘게. 이거 층, 이건 좀 너무 늘어져가 층간이 좀 넓은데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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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 됩니다. 아, 덥네요. 아무튼 더운데 물 많이 드시고 다들 수고하이소.